환경부 녹색산업혁신과 한상윤 사무관입니다. 오늘 녹색산업 육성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국내외 녹색산업 동향 및 그린기업 육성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추진 배경, 녹색산업의 생태계 현황, 그린 중소벤처기업의 육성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해외에서는 녹색 경제로의 전환이 급속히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린 뉴딜 대책을 추진을 하고 있고, EU는 그린딜 계획을 수립해서 그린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린 유니콘이 등장하는 등 녹색 경제로의 전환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도 지난해 7월 그린 뉴딜 계획을 발표하였고요. 그의 후속으로 중기부와 환경부가 합동으로 그린 중소벤처기업의 육성 방안을 지난해 11월 발표하였습니다. 이로 그린 뉴딜 정상 이행을 하고 그린 경제로의 신속한 전환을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녹색 산업의 생태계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계는 녹색 시장이 연평균 3.4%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린 유니콘, 매출이 1조 원 이상이 되는 그린 유니콘 기업이 계속 탄생을 하고 있고요. 정부도 지원이 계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녹색 산업 시장이 정체 수준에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정부는 녹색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정부 정책 자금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린 중소벤처기업의 육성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기부와 합동으로 마련한 그러한 정책 방향인데요. 그린 유니콘 성장 생태계 조성을 통한 녹색산업 선도국가 대한민국 실현을 비전으로 2025년까지 그린 유니콘 기업을 탄생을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분야로 추진이 됐는데요. 먼저 전주기적 성장 지원 사업을 본격화하고 클러스터 중심의 생태계 조성과 인프라 확충을 주요 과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6월에는 환경부와 중기부가 함께 중소벤처기업의 혁신 성장을 위한 MOU를 체결을 해서 그린 벤처 중소기업의 육성을 본격적으로 협력해서 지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전주기적 성장 지원입니다. 그린 창업 저변 확충을 위해서 그린 스타트업 2000 프로그램을 신설하였습니다. 그린 스타트업 육성을 위해서 중기부와 환경부가 각각 25년까지 1000개씩 스타트업 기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교육과 멘토링, 사업화 등 기업당 최대 1억 원의 성장 자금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또한 그린기업 전용 벤처펀드 3천억 원을 25년까지 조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환경부의 경우는 미래 환경산업 투자펀드를 2,150억 원을 조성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린 창업 인프라도 확충할 계획입니다. 환경부는 환경벤처센터, 중기부는 메이커 스페이스 특화 랩 등을 구축해서 인프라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성장을 위한 지원입니다. 판로 개척, R&D, 금융, 인력 등 scale-up 지원을 강화합니다. 공공수요 기반을 창출하기 위해서 혁신 제품 시범 구매 규모를 확대를 하고 국가 R&D 혁신 제품 지정 참여 부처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난 7월 그린 뉴딜 계획이 발표되면서 그린 뉴딜 유망기업 100 육성 프로젝트도 중기부와 합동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기술 개발과 병행해서 사업화 자금도 같이 지원을 하고 또한 정책자금, 그린펀드, 기술 보증 등도 함께 지원을 해서 기업이 혁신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예비 유니콘으로 육성될 수 있도록 본격 지원을 합니다. 그린 금융도 2.4조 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25년까지 환경부는 정책자금 1.9조 원을 조성을 하고 중기부는 특별보증 프로그램으로 5천억 원을 조성합니다. 전문 인력도 2만 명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스마트 생태공장 100개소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친환경 설비 구축뿐만 아니라 ICT 솔루션 보급도 확대합니다. 저탄소형 친환경 제조 공장의 선도 모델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세부 사업별로 개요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스타트업 지원 사업입니다. 우수 창업 아이디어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 또한 초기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25년까지 1000개소를 선정 지원할 계획입니다. 올해에는 112.5억 원이 투입이 돼서 약 한 180여 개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예비 창업자에게는 최대 5천만 원, 초기 창업 기업에게는 최대 1억 원을 지원을 하게 되고 지원 내용으로는 사업화 자금, 또 멘토링, 창업교육, 시제품 제작 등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업사이클, 재활용 기업 지원입니다. 업사이클 분야의 예비 창업자 및 중소기업한테 지원을 하게 되고요. 21년도에는 총 60억 원을 투입하여 150여 개소를 선정 지원할 계획입니다. 업사이클에 도전하는 도전 예비 창업자에게 최대 1천만 원, 또 업사이클 분야를 성장하고 도약시키는 기업에게, 초기 기업에게 최대 1억 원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업, 컨설팅, 신제품 개발, 시제품 제작 및 사업화 등 또는 판로 개척까지 필요한 소유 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그린 뉴딜 유망기업 100 육성 사업입니다. 우수 녹색 기술을 보유한 유망 중소벤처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중기부와 합동으로 22년까지 100개사를 선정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총 41개사를 선정을 하였고요. 올해에는 중기부 15개, 환경부 15개소 지원을 하는 등 총 21년도에 30개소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시제품 제작, 성능평가 등 사업화뿐만 아니라 실용화, 실증화 등 연구개발, R&D 자금까지 통합 지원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중소환경기업 사업화 상용화 지원 사업입니다. 우수 기술을 보유한 중소환경기업에게 21년도에 약 380억 원을 투입해서 180여 개사를 선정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사업화를 위한 시제품 제작, 인검증, 컨설팅 등 투자 유치 등을 지원을 하게 되고, 상용화를 위해서 환경설비, 제작 설치 및 성능 검증, 홍보 등 최대 6억 원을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 밀착 지원을 확대합니다. 상생협력형 해외 진출을 확대하는데요. 환경부는 공공기관 환경기업의 마스터 플랜 구축 사업을 지원을 하고, 또한 대기업, 환경기업의 타당성 조사 사업도 지원을 합니다. ODA를 통한 해외 판로 개척도 확대를 합니다. 그린기업 ODA 프로젝트를 올해 약 한 200억 원 이상 확대해서 운영할 계획으로 있고, 다자개발은행 그린 프로젝트 수주를 위해서도 적극 지원을 합니다. 글로벌 진출 지원 프로그램도 확대합니다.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대상을 확대하고 해외 환경 통합 정보망, 화상 상담회 등 수출 지원을 밀착 지원할 계획입니다. 둘째, 클러스터 중심의 생태계 조성입니다. 5대 선도 분야의 지역 거점 단지를 구축하는 녹색 융합 클러스터 구축 사업을 환경부에서 본격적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정대기, 생물소재, 수열에너지, 미래폐자원, 자원순환 5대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구축하고 있고, 또한 법적 기반 확보를 위해서 녹색융합 클러스터 조성 및 육성법을 올해 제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중기부에서는 그린 스타트업 타운을 조성을 하고 규제 자유 특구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특구 기업에 대한 지원도 확대해 나갑니다.
스마트 생태공장 구축 사업입니다. 제조공장 보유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규모로는 오염물질 배출 최소화 등 저탄소 친환경 설비를 갖출 수 있도록 친환경 생태 공장을 구축하는 사업이고 22년까지 100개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난해에 11개소를 선정하여 지원 중에 있고 올해에는 30개소를 선정을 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약 303억 원의 정부 자금이 투입됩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오염물질에 대한 저감, 자원순환, 에너지 절감 등 친환경 설비 및 오염물질 배출 모니터링 시스템 등 ICT 솔루션 구축 등 통합적인 개선 사업을 추진을 하고 중기부 산업부와 협력을 해서 스마트 생태공장 선도 모델 구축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금융지원 사업입니다. 펀드 조성 분야인데요. 그린 분야 전용 펀드를 조성 운영할 계획입니다. 올해에는 정부 투자금 300억 원을 투입하게 됩니다. 환경부에서는 미래 환경산업 투자 펀드를 위해서 2025년까지 2150억 원을 조성할 계획이고 중기부는 그린벤처 펀드 총 1,000억 원을 조성 운영할 계획입니다. 정책자금 지원입니다. 우수 환경기술 보유기업의 환경오염 방지시설 투자, 환경산업 육성 지원을 위해서 정책자금 융자를 25년까지 1.9조 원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에는 3,111억 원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중기부는 특별보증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인프라 확충 부분입니다. 그린 관련 규제 개선도 본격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규제 해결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환경부의 녹색산업 혁신성장 옴부즈만과 중소기업의 옴부즈만이 같이 협력해서 환경 분야의 그린 규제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 나가고 있고, 기술 규제 대응 지원을 위해서 규제 해결형 R&D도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녹색금융 제도 개선도 올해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한국형 녹색금융 분류체계를 마련을 하고 환경부분 책임 투자를 위해 표준 평가 체계도 마련을 해서 녹색금융 활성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린기업의 지원 효율성을 높이고 분위기를 확산하기 위한 정책도 병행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린기업의 통계를 보강하고 온오프라인 정보 제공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혁신 기업에 대한 포상과 포럼 세미나 등을 통해서 녹색산업 혁신과 육성 분위기를 확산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미래 기후변화, 환경위기에 대응해 그린 뉴딜 사업으로 녹색산업 혁신 생태계를 구축하고 그린 분야 중소벤처기업의 혁신 성장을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